자, 전용면적 열여덟 평 일 층 상가예요. 서울입니다. 열여덟 평으로 신축입니다. 신축급이에요. 자, 이런 상가가 십이억대 시작해서 이억 육천까지 떨어졌습니다. 감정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 십이억대 상가가 이억 육천까지 떨어졌다고요. 권리상 문제 있나 볼게요. 자, 근저당 소멸입니다. 권리 문제가 없어요. 임차인 전입돼 있지만 말소 기준 권리보다 후순위입니다. 권리상 문제가 없는데 저렇게 떨어졌다고요. 대출도 구억 받았어요. 대출 max로 받았다는 겁니다. 십이억대 상가를 사놓고서 월세 오백, 팔백 받아봐야겠다. 근데 막상 계약은 파기되고 이억 가치도 없는 상가를 십억 이상 사게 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저게 도로변에 위치한 상가 일 층 건물. 앞에 보세요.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보여지고요. 이렇게 노선이 보인다는 건 역도 인근에 위치해 있다는 겁니다. 길쭉한 일 층 상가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급 면적으로 환산하면 이십 평이 넘어갈 겁니다. 여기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도 보입니다. 어? 편의점이 있었네. 편의점까지 할 수 있는 경매 물건. 편의점 내부는 요렇게 길쭉한 구도로 해서 작은 이런 편의점들이나 상가 임차인들을 구성할 수 있게 잘 되어 있어서 아, 이게 괜찮네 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 십이억이 이억대로 떨어졌나?